안녕하세요. 자전거북입니다. 자, 오늘 찍어볼 영상은 요즘 날씨가 아주 추워졌죠, 갑자기. 그래서 오늘 달리는 도중에 보니까 이렇게 타이어 경고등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시동을 켜면 타이어 공기압이 낮습니다. 이런 경고문이 뜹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타이어에 바람을 직접 한번 넣어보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차종은 레이고요. 레이인데 산지 한 1년도 안 됐고 한 6,000km 정도 달린 차량입니다. 근데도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 타이어 공기압이 아마 낮아진 것 같습니다. DIY로 타이어 공기압은 어떻게 넣느냐? 최근 들어서 생산된 차종 같은 경우는 전부 그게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에 이 아래에 이런 원래는 비상용 타이어가 있는 자리인데 비상용 타이어 대신 이렇게 컴프레셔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한번 타이어에 바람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시거잭을 이용해야 되고요. 이 컴프레셔를 보면 간단합니다. 시거잭 연결한 부분, 그리고 타이어에 바람을 넣을 수 있도록 이 관 부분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처음 쓰는 거라서 선이 이렇게 묶여져 있는데 잠깐만요. 이렇게 뽑고 처음 개봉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풀어주고 이렇게 얘를 여기 시거잭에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얘는 이제 바람을 넣을 그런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런 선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얘를 타이어 바퀴에 넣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게이지가 있는데 보통 한 30에서 40 정도가 프사이 기준이고요. 30에서 40 정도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선이 선이 어느 정도 좀 짧긴 한데 이 정도의 전원선이면 네 군데의 바퀴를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넣어보겠습니다. 일단 오른쪽 앞바퀴를 먼저 볼 거고요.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캡이 나갔네요. 여튼 여기에 양쪽으로 연결을 해줍니다. 캡이 없어서 그런가? 그리고 한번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전원이 옆쪽에 있어요. 돌리는 건가? 아, 돌리는 거죠? 근데 제가 밀어버려가지고 조금 손상이 생겼네요. 네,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돌리고 연결이 되어 있고 지금 30보다 밑으로 되어 있는데 켜주겠습니다. 게이지가 올라가고요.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네, 이렇게 하면 40으로 압력을 40으로 맞췄고요. 이걸 돌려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돌리는 걸 모르고 약간 밀어 넣어서 약간 손상이 되어 있는데, 여튼 이렇게 해서 압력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시간은 꽤 걸리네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보호캡이 있는데 앞쪽은 보호캡이 날아간 모양이네요. 크게 상관이 없죠. 똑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넣고 빙글빙글 돌려서 결합을 해줍니다. 네. 어느 정도 바람이 새다가 다시 이렇게 딱 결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30으로 되는데 거의 한 40 가까이 넣겠습니다. 게이지가 보이시나요? 30에서 40 정도가 적정 게이지인데 계속 바람이 빠질 거기 때문에 한 40에 맞춰가지고 넣겠습니다. 빼주시면 되고, 이제 앞에 거는 여기 나갔는데, 이거 뭐지? 보호캡이 나갔는데 이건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타이어를 갈면 보호캡까지 다 갈아주긴 하는데 보호캡이 없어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laughs> 이제 반대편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전선이 짧으니까 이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되고요. 네, 이렇게. 자, 처음 쓰는 거랑 이게 선이 약간 꼬불꼬불하네요. 이 정도 해주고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보호캡을 찾아서 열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연결을 합니다. 여기에서 빙빙 돌려야죠. 그래야 약간 바람 새는 소리가 났다가 딱 결착이 됩니다. 보시면 역시 30보다 좀 떨어져 있고 터집니다.
소리는 소음은 엄청난데 대충 40까지 바람을 채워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거의 한 40에 맞춰서 게이지가 타이어 공기압에 맞춰가지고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저 안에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빙빙 돌려가지고 빼주시면 되고요. 보캡도 빙빙 돌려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캡은 그냥 <clears throat> 손상이 가지 말라고 있는 건데 크게 그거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빼줍니다. 그리고 얘를 빙글빙글 돌려서 맞춰줍니다. 전부 30 이하로 돼 있었네요. 그래서 좀 시끄럽긴 한데 이렇게 해서 바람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대충 40 정도로 맞추면 바람이 조금 빠질 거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나요? 자, 다시 들어가서 걔가 있는지, 자, 계기판에 아까는 있었던 그 장치가 없죠? 아니, 장치가 주의, 타이어 공기압 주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걸 하실 때 주의할 점은 시동을 꼭 켜고 해야 된다. 이게 전원을 많이 먹기 때문에 혹시나 시동이 완전히 덜덜 걸린 시동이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이걸 하다가는, 좀 시동이, 그러니까 배터리가 나갈 수 있다는 거 하고, 또 하나는 이거 말고 이렇게 요 통 있죠? 통 표시가 있는데 통이 하나 있습니다. 그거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타이어 펑크가 났을 때 이거를 안에 들어가서 이제 타이어 펑크를 메꾸는 역할을 하는 액체이기 때문에 이거 없이 그냥 바로 직접 요 선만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가지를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자가로 타이어 바람 넣는 방법 오늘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안녕. 자전거 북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굳이 카센터에 가거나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안녕. 조금 시끄럽네.